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자료, 이게 지방세 고액 또 장기 체납 문제에 대한 기사였죠. 세금 문제, 특히 이게 오래되면 참 골치 아픈데요. 오늘 이 기사 내용 핵심만 좀 쉽게 정리해드리고요. 그래서 어떤 해결 방안이 나오는지 이 부분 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그 지방세 체납, 특히 이게 장기간 쌓이는 문제는요. 음, 이게 단순히 개인 문제가 아니라 지역사회 재정에도 큰 영향을 주거든요. 보내주신 기사 보면서 이 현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또 어떤 대책들이 제시되는지 그 의미를 좀 명확하게 짚어보죠. 네, 핵심 위주로 가겠습니다.
좋습니다. 그럼 기사 내용부터 좀 볼까요? 일단 눈에 띄는 게 천만 원 이상 지방세를 일 년 넘게 안 내서 어, 명단 공개된 분들 있잖아요. 근데 이분들 중에 절반 이상이 무려 십 년 넘게 체납 상태다. 아, 이 부분이 참 심각하게 느껴지더라고요.
네, 맞습니다. 그 구체적인 숫자를 보면 어, 문제의 깊이가 더 와닿으실 텐데요. 명단 공개 대상자가 한 사만 오천 명 정도 되는데 그중 오십이 퍼센트, 그러니까 절반이 넘는 이만 삼천 명 이상이 십 년 넘은 장기 체납자들이에요.
와, 십 년 이상이 절반이 넘는다니.
네, 심지어 이십오 년 이상 체납하신 분들도 그 수가 삼천사백 명이 넘습니다. 이건 정말 예산 문제가 아닌 거죠.
이십오 년이라니! 아니, 기간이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데요? 근데 또 보니까 한 사람이 세금을 여러 건 막 동시에 체납한 경우도 굉장히 많다고요. 이게 그냥 실수라기보다는 좀 음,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.
아, 정확히 보셨습니다. 바로 그 부분이 이 문제의 아주 고질적인 성격을 보여주는데요. 전체 체납자 중에서 육십이 퍼센트 이상, 그러니까 거의 삼분의 이 정도가 십 건 이상 체납 기록을 가지고 있어요. 심지어 백 건 이상 체납한 분들도 한 이천 명 가까이 됩니다.
백 건이요? 와.
네. 이건 뭐 문제가 소수의 악성 체납자에게 굉장히 집중돼 있고 이분들이 아주 상습적으로 납세 의무를 피하고 있다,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거죠.
지금 그래서 이런 고액 체납자들 명단 공개하는 제도가 있긴 하잖아요. 근데 기사에서는 이 명단 공개만으로는 좀 부족하다, 효과가 별로 없다는 지적이네요.
네, 바로 그 점이 기사의 핵심적인 지적사항입니다. 명단 공개제도 이게 도입된 지 벌써 이십 년 가까이 됐거든요. 그런데 특히 이렇게 오래 또 고액을 체납해온 뭐랄까 악성 체납자들한테는 사실상 그 실효성을 거의 잃었다는 평가예요.
아, 효과가 없다.
네, 단순히 이름만 공개하는 걸로는 이분들한테 세금 내라고 압박하기에는 음, 명백한 한계가 있다는 거죠. 어쩌면 이제 내성이 생겼을 수도 있고요.
그래서 이걸 좀 근본적으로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. 청취자분도 이 부분을 궁금해 하셨는데요. 뭔가 기존 방식보다는 더 센 게 필요하다. 이런 거겠죠?
네, 맞습니다. 그래서 기사에서는 이제 대안으로 그 더불어민주당 한병도 의원이 제시한 방안을 좀 비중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.
핵심 아이디어가 뭐냐면 이 악성 체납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체납했다는 그 사실 자체를요, 개인의 금융거래나 신용평가에 바로 반영시키자, 이걸 법으로 만들자는 겁니다.
아, 그러니까 단순히 명예 뭐 이런 차원을 넘어서서 실제 은행 대출이나 신용카드 발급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금융 활동에 직접 불이익을 주도록 법적 근거를 만들자 이런 거군요. 와, 이건 명단 공개보다 훨씬 강력한 압박이 되겠는데요.
그렇죠. 금융활동에 실질적인 제약을 딱 걸어서 체납세금 납부를 아주 강력하게 유도하자, 이런 취지입니다. 명단 공개만으로는 뭐 별로 아프지 않으니 어, 실질적인 경제적 압박을 줘야 납세 의무를 이행하지 않겠냐, 이런 문제의식이 담겨 있는 거죠. 이게 더 효과적일 수 있다는 판단이고요.
네, 오늘 이렇게 기사를 통해서 지방세 고액, 장기 체납 문제, 이게 얼마나 심각한지, 그리고 현재 제도의 한계점, 또 새로운 해결 방안 모색까지 쭉 살펴봤습니다. 내용 요약이랑 해결 방안에 대한 궁금증이 좀 풀리셨기를 바랍니다.
네, 정리를 좀 해보면요. 십 년 이상 된 고액 체납이 정말 심각한 수준이고 기존의 명단 공개 방식만으로는 이런 악성 체납자들에게 효과를 보기가 어렵다. 이게 이제 기사의 핵심 내용이었고요. 그 대안으로 체납 정보를 신용정보랑 연계해서 금융활동에 직접적인 제약을 주자, 이런 주장이 힘을 얻고 있다. 이 점을 확인했습니다.
네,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. 조세정의 실현, 그리고 세금을 효율적으로 걷는 거, 물론 중요하죠. 그런데 이걸 위해서 개인의 체납 정보를 금융거래나 신용평가에 과연 어디까지 활용하는 게 적절할까요? 이 공익과 개인의 금융 프라이버시, 이 사이에서 최적의 균형점을 어떻게 찾아야 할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.